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또 후기를 찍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소미님 굿즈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여기 있는 게 소미님 굿즈 산 건데 이게 저번 주에 왔어요. 저번 주 목요일 딱 오늘 저번 주에 왔고, 음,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핀 버튼들 받은 게 많아서 일단 그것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아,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가 왔었었는데 제가 그냥 봉지 비닐 깐 거 그냥 이렇게 해놨고, 이거는 애기큐 핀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현이 핀 버튼인데 이거는 덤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비 핀 버튼이고, 이거는 이것도 백현이 아기 때 핀 버튼. 그리고 아까 그게 이게 마스킹 테이프인데 제가 조금 사용해가지고 어, 이런 도안의 핀 버튼, 아 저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세윤이 뭐 카드 같은 느낌으로 그 이거고, 아, 소리가 나는 점은 죄송해요. 밖에서 조금 소리가 나요. 이건 찬열이 건데 덤으로 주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스티커들 보면 이거는 백현이 도무송인데 백현이 도무송을 제가 조금 사용했어요. 온지 조금 돼서 사용했고, 음, 애기 때 백현이 모습, 이것도, 이것도 두 도안을 사서, 이거는 포카도 있었는데 그건 제가 구매할 때 이미 품절이었었는데 그 주문서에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품절이어서 소미님이 그, 음, 저기 그 가, 포카 샀던 가격을 다시 보내주셨고 품절이어서 아 너무 아쉬워요. 아, 여기 또 제가 세 세트를 샀나봐요. 하나 더 있고, 이거는 세윤이입니다. 이제 또 소개시켜드리면 스티커가 많아요. 백현이 스티커, 제가 어떤 걸 덤으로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이거는 백현 스티커인데 덤으로 주셨어요.
이것도 백현이 스티커 덤. 이거는 세훈이 찬열이 도무송, 백현이 도무송, 세훈이 도무송인데 덤으로 주셨고, 이거는 백현이 도무송. 근데 두 세트를 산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종인이 도무, 종인 세훈이 도무송이고, 어, 이건 전차스를 또 많이 구매를 했는데, 어, 이거는 김준코튼이라는 전자파 스티커. 이거는 애기큠 전자파 스티커네요. 귀여워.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샀던 것 같은데 호이스, 호스젯보이? 이고, 그리고 이거는 롤링롤링. 이거 제가 사, 구매를 했습니다. 전자파 스티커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포카, 아, 여기 또 도무송인데 이거는 제가 구매한 게 아닌 덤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음, 이것도 준면이 거 그 웃는 남자 할 때 인스타에 올라왔던 거? 그리고 나머지는 정말 포카인 것 같아요. 이거는 백현이 반투명 포카. 이거는 준면이 홀로그램 포카인데 제가 너무 예뻐서 샀었던 기억이 나고요. 이것도 백현이 인스타인가 트위터에 올라왔던 사진인데, 네, 이렇게 한 종입니다. 백현 언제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거는 세훈이 포카. 이것도 홀로그램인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땐 두 종이었던 것 같군요. 네, 종인이, 세훈이. 뒷면은 그냥 하얀 배경입니다.
세훈이 포카인데 덤으로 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백현이 포카인데 덤으로 왔고, 이것도 세훈이 포카 덤으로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덤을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세훈이 엽서. 이것도 덤이에요. 이것도 백현이 엽서인데 이게 제 백, 그 잠금화면입니다. 이거 덤으로. 그리고 세훈이 엽서. 이거는 찬열이 세훈이 메모지인데 이것도 덤으로 주셨고, 이것도 백현이 메모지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백현이 귀여워. 이것도 백현이 메모지, 메모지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비비 메모지. 엄청 두꺼워요. 이거, 아, 이게 제가 구매한 거였고 덤으로 한 개가 더 있었나봐요. 아기큐 메모지. 이거는 세훈이 엽서에 포카가 들어있습니다. 이 색깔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세훈이 엽서. 어, 되게 예쁘다. 엽서가 색깔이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화질이 이렇게 안 좋네요. 이것도 백현이 포카. 어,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요. 백현이 포카의 엽서. 이건 제가 구매한 것 같네요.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백현이 엽서인데 진짜 예쁘죠? 이거는 백현이 엽서. 이것도 덤으로 한 장, 두 장 정도 보내주신 것 같고, 이건 준면이 엽서인데 웃는 남자 할 때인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천열이 엽서, 백현이 거 엽서. 귀여워. 그리고 조금 조금씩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백현이 엽서, 준면이 엽서, 덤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음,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 이렇게 이렇게 아는 형님 스티커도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온 건데 어제 건데 양이 적어서 이것만 찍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어제 온 건데 바로 백현이 옵세션 버전 포카를 양도를 받았어요. 조금 비싸게 양도를 받긴 했는데 그래도 포카를 요즘 포카 모으는 맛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이렇게 후기를 마치고요. 어, 이제 백현이 솔로 컴백이 얼마 안 남아서 아마 다음 후기는 백현이 솔로 앨범 언박싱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후기에서 봬요. 감사합니다.